국토교통부 주택도시기금이 미국 보스턴의 스테이트 스트리트 빌딩에 투자했다 1,800억 원이 전액 손실난 걸로 나타났습니다. 당초 이 건물에 투자해 연 6% 수익을 낼 걸로 기대했지만 미국 상업용 부동산 공실이 급증하며 건물 가치는 투자 시점 대비 30% 급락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 지난 3월에도 이 빌딩 차주인 부동산 개발사가 채무 불이행을 선언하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불거졌는데 운용사인 미래에셋운용은 전액 손실 가능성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그런데 5개월 만에 1,800억 원 전액 손실이 결정된 겁니다. 이 문제는 어제 국회에서도 제기됐습니다.
주택은행이 이제 생긴 부실률 때문에 투자 주택도시기금 공사에서도 이게 투자 담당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네, 그러면 뭐 적절한 책임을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정도로 이렇게 손실을 크게 입혔으면.
근데 모든 자산 운용에 있어서 기금, 뭐 국민연금도 마찬가지고 이런 여유 자금을 또 이렇게 금융적으로 운용하는 데 있어서 아마 내부적으로 성과에 대한 보상과 페널티에 대한 규정이 있을 터이고요.
네.
주택도시기금은 주로 임대주택 공급이나 디딤돌, 신생아 특례대출 등 정책대출에 주로 사용됩니다. 국토부는 기금을 쓰고 남은 자금으로 국내외 자산에 투자해 운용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. 일각에선 서민 주거 안정에 써야 할 돈인 만큼 보다 신중한 운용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.